안녕하세요. 미라클 모닝 북토크, 미라클 모닝 교사는 어떤 책을 읽을까에 저는 이문희.
저는 양현주입니다.
네, 연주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읽을 책 소개 좀 해주세요, 선생님.
네, 오늘 저희가 북토크할 책은요, Last Stop on Market Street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영어 제목은 이렇지만 한글 제목은 행복을 나르는 버스라는 이름이라고 해요. 은희 선생님 혹시 저자랑 그리고 삽화를 그린 삽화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선생님, 여기 우리 표지에도 있는 네, 매트 들라 페나 네, 작가 이름이고 그다음에 삽화가 이름은 크리스천 로빈슨. 선생님, 이 크리스천 로빈슨이 이 책과 좀 특별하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책, 삽화를 그린 로빈스는 이 책의 주인공인 CJ처럼 여기 할머니 손을 잡고 있는 손자가 CJ 주인공이에요.
네.
주인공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CJ처럼 어린 시절에 할머니와 함께 버스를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CJ와 같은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그림 하나하나가 더 실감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럼, 네, 그럼 선생님 먼저 네, 인상 깊은 장면 말씀해 주세요.
맞아요. 본인의 경험을 다 니까요. 네, 제가 인상적으로 본 부분은 이 주인공 아이 CJ의 변화를 다룬 부분이에요. 그래서 처음 사진 보시면 CJ는 할머니에게 불만 섞인 투정을 해요. 왜 우리는 매일 예배 끝나고 이곳에 일요일마다 가야 되냐. 또 내 친구 미구엘이랑 콜비는 아무데도 가지 않잖아요. 이렇게 얘기하고 또 두 번째에 그 무료급식소 주변의 더러운 환경들을 보면서 왜 여기는 늘 더럽죠? 라고 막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때마다 할머니는 지혜로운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너 친구들은 이런 아저씨들을 볼 기회가 없으니 안타깝다라든지 또 가끔은 우리가 더러운 것들에 둘러싸여 있을 때 더 아름다운 것들을 잘 볼 수 있어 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할머니 말씀 끝나고 CJ는 눈을 들어서 하늘을 봤을 때 넓게 퍼져 있는 무지개를 보면서 아름다움에 감탄하게 돼요. 또 무료급식소에 이런 선글라스 낀 아저씨랑 친숙한 얼굴들을 보면서 결국에는 I'm glad we came. 우리가 오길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CJ의 어떤 귀여운 불평들이 할머니의 지혜를 통해 감사로 바뀌게 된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우, 너무 좋습니다.
은희 선생님은 네, 어떤 점이 인상 깊으셨나요?
네, 제가 꼽아본 장면은 연주쌤하고 네, 똑같은 장면도 있고 해서 다른 장면 한번 세 장면 꼽아봤는데, 가다가 비가 내려서 네, 비 맞으면서 버스 기다리는 걸 이제 CJ가 불평을 했더니 할머니가 이런 또 현명한 말씀을, 지혜로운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Trees get thirsty too. Don't you see that big one drinking through a straw?
그러면서 여기서 또 이렇게 멋진 비유, 메타포도 사용해 주셨어요. 저 큰 나무가 빨대로 물 마시는 거 안 보이니? <laughs> 네, 그러게요.
정말 멋져요.
그다음에 두 번째 장면으로는 버스 안에서 또 우리 CJ가 이렇게 앞이 안 보이는 분 이제 보면서 이제 할머니한테 물어봤었잖아요. 그래서 할머니, 저 사람은 왜 앞을 볼 수 없어요? 그래서 How come that man can see? 라고 했더니 할머니가 Some people watch the world with their ears. 아, 이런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귀로 세상을 볼 수도 있다라는 것. 네, 그리고 아까 연주쌤이 얘기했듯이 마지막에 이렇게 무료 급식소. 네, 연주쌤 무료 급식소를 이 책에서는 어떤 표현을 썼었죠?
이 책에서는 soup kitchen이라고 선생님 표현을 하지 않았었나요?
네, soup kitchen이라는 표현이 네, 되게 멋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 와서 기분 좋다. 그렇게 막 불평하면서 왔었는데, 그죠? 네, I'm glad we came. 저도 이 장면 꼽아봤어요. 네, 할머니랑 오면서 아까 연주쌤도 말씀하셨듯이 그 좀 지저분한 동네인데 그 위로, 그 건물들 위로 CJ saw the perfect rainbow arcing over their soup kitchen.
네.
그래서 그 무료 급식소 위에 그 호를 그리면서 있는 무지개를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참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거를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해준 할머니, 저도 좀 네, 부럽더라고요. <laughs>
저도 되게 이 CJ가 좋은 할머니를 둔 것 같아서 부러웠어요.
네. 아, 선생님 그럼 저희 이 책을 어떻게 수업 적용할 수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이 책은 보니까 대부분이 할머니와 손자 CJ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자의 질문에 창의적으로 또 지혜롭게 답변하시는 할머니를 볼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수업 적용을 해본다면 If I were grandmother, 내가 할머니라면 이라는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별로 각 페이지에 나온 CJ와 할머니의 대화를 이렇게 말풍선으로 정리를 해보고 또 내가 할머니라면 이 상황에서 손자에게 어떤 걸 일깨워주기를 원했겠는지를 발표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장면에서 비가 온다고 불평하는, 비가 오는데 왜 버스를 기다려야 되죠? 이렇게 불평하는 CJ에게 할머니께서 아까 은희 선생님께서 말씀 명장면으로 뽑으셨던 듯이 비유를 통해서 비가 자연에게 미치는 좋은 영향이라든지 trees get thirsty too, 자연의 생명력 등을 일깨워주기를 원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If I were a grandmother, I would let CJ know 다음에 빈칸을 채워보면서 할머니와 같은 통찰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정법 연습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문구 사용해서 표현하면. 네.
그렇겠네요, 선생님. 네.
선생님 또 다른 아이디어 있으시다고. 네.
네, 책이 너무 좋아서 다른 수업 적용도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이번에는 What did CJ see? 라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버스를 타고 무료 급식소까지 가는 그 모든 환경 가운데서 CJ가 많은 것들을 보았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조별로 그 CJ가 보았던 것들을 정리를 해보면서 CJ의 시각을 한번 따라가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또 문법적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see나 watch 같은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가 오고 또 능동 관계일 경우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pull, patter 같은 동사 원형과 또 swirling, 또 slicing 같은 현재 분사가 온다라는 것도 함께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생활 밀착형 문법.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도 이런 또 아이디어를 가져왔습니다.
네.
제 건 아니고요. 창인영 카페에 이렇게 좋은 자료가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김정진 선생님이 올려주신 자료고요.
아, 네.
네, 첫 번째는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여기서 우리 주변에 우리 그 아름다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아름다움이 있다라는 걸 할머니가 일깨워 주셨잖아요.
음,
그래서 let's look around and see what beauty we can see around us.
네.
그래서 주변에 좀 아름다움도 한번 발견해 볼 수 있는 시간 가지면 어떨까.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CJ Nana volunteer at a soup kitchen each Sunday.
네.
여러분의 또 봉사활동 경험, 좀 의미 있었던 Tell about a time when you have helped someone in need.
음,
이렇게 봉사활동 경험 한번 공유해보고, 세 번째는 CJ and his Nana have a Sunday routine. So what is your routine or your family's routine? 해서 루틴에 대한 어떤 아이들이 단어 뭐 정의 이런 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보고, 그리고 각 친구들의 개인적인 어떤 루틴 같은 것도 공유해보는 Do you have a routine on a certain day? 그다음에 네 번째로는 What is something that we could do to help others in the near future? 그래서 우리가 해보진 않았지만 뭐 도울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음,
이런 것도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음.
네, 연주쌤.
네. 책의 내용이 자신의 일상에 완벽하게 전이가 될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저희 네, 이렇게 수업 적용까지 마무리해봤어요. 북토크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네, 선생님, 저는 처음으로 이렇게 북토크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를 잘 이끌어주신 일단 은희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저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laughs> 그리고 그냥 읽을 때랑 다르게 어떤 수업 적용이라든지 인상 깊은 장면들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면서 책을 읽으니까 더 깊은 의미를 자연스럽게 찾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읽을 때 앞으로는 그런 부분들도 좀 염두에 두고 읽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저희들처럼 아이들도 이렇게 북토크 직접 만들어보고 하면은 더 책을 온전하게 정말 네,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저희 미라클 모닝 북토크 여기까지입니다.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